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엄고기입니다. 제가 아직 발매 전인 프로크리에이트 버전 5 베타 버전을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서 여러분께 어떤 점이 달라지는지 간단한 첫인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새 캔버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창에서 새로운 정보가 생겼습니다. 버전 5부터는 인쇄용 색상 모드인 CMYK로 선택할 수 있게 되어서 캔버스의 디폴트 값에 RGB인지 CMYK인지 구분이 생겼습니다. 용도에 맞게 캔버스를 만들기 전에 이 표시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색상 모드 한번 잘못 선택하면 그림 보정에 엄청난 시간을 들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사용자가 캔버스 설정을 지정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전체 화면 디자인이 바뀌며 설정 영역이 다양해졌습니다. 그리고 좋아진 점이 또 있다면 바로 최대 레이어 수의 증가입니다. 지금 엽서 사이즈인 100에 150mm를 입력했을 때 최대 레이어 수가 250개로 나옵니다. 같은 크기 조건을 버전 4에서 입력하면 최대 레이어 수가 128개입니다. 그동안 레이어가 부족해서 고생했던 걸 생각하면 정말 좋은 변화입니다. 두 번째 컬러 프로필을 보시면 드디어 여기에 화면용 컬러 모드인 RGB와 인쇄용 컬러 모드인 CMYK를 선택하는 곳이 나옵니다. 아래엔 다양한 색상 프로파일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파일들은 다양한 환경과 기기들의 차이 때문에 발생하는 색상 차이를 줄이기 위해 만들어진 색상 표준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거 잘 모르니까 가장 위에 있는 걸 고릅시다. 이번엔 내부 설정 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동작의 추가는 크게 바뀐 게 없고요. 캔버스엔 바뀐 부분이 캔버스 정보인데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내가 이 캔버스에서 어떤 크기로 그리고 있는지, 레이어는 얼만큼 썼는지, 어떤 색상 모드를 쓰는지 등등 더 많은 정보를 잘 정리해서 보여주도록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성자 정보도 넣을 수 있고요. 공유와 비디오는 건너뛰고 설정을 보시면 애니메이션 어시스트가 생겼습니다. 이게 바로 이번 버전의 업데이트를 가장 기다리게 했던 대박 기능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능 자체는 뒤쪽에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스처 제어의 일반에 들어가서 터치 동작 비활성화 버튼을 활성화시켜야 손으로는 브러쉬가 그려지지 않고 펜슬로만 그림이 그려집니다. 다음 조정을 보시면 클론이란 기능이 생겼는데 포토샵의 도장 툴과 유사한 기능입니다.
사진에서 잡티를 지울 때도 좋겠네요. 이번엔 브러쉬 창을 살펴볼게요. 버전 5에서는 브러쉬들이 여러 개 추가되었습니다. 각 항목마다 몇 개씩 추가된 것도 있고 특히 이 드로잉은 아예 없던 카테고리였는데 생겼네요. 조금 독특한 질감을 가진 브러쉬들이 생겼으니 직접 사용해 보시고 마음에 드는 브러쉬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이 미술 카테고리도 몇 가지 추가되었는데 특히 이 브러쉬가 제가 고른 색의 주변색을 랜덤으로 뿌려주는 게 신기했습니다. 이런 브러쉬를 만들 수 있는 설정도 브러쉬 설정창에 생겼더라고요. 그 밖에 다른 브러쉬들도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브러쉬 설정창을 한번 볼게요. 창이 이제는 이렇게 화면 전체로 바뀌었고 옆에 테스트 창도 훨씬 커졌습니다. 그리고 브러쉬의 획을 조절하는 부분이 직관적으로 바뀌었어요. 이 조절바를 움직여 획의 끝을 조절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재밌던 부분이 이 컬러 다이나믹 설정인데요. 솔직히 다른 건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고 이 압력에 따른 컬러 변화창이 좀 재밌었습니다. 설정값을 조절하면 제가 펜슬을 누르는 압력에 따라 색이 변화되는 설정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주변색을 랜덤으로 뿌리던 브러쉬가 이 컬러 다이나믹 부분의 설정을 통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다른 건 달라진 게 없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버전에서 재밌는 기능 중 또 하나는 팝업으로 컬러창 이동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가 바로 다른 색으로 변경해서 그리기가 쉬워졌습니다. 기존 색상 창처럼 다양한 색상 선택창이 그대로 있고 컬러 팔레트까지 볼 수 있습니다. X 버튼을 누르면 원상복귀합니다. 그리고 히스토리 기능이 생겼는데 이렇게 노란색을 사용하다가 파란색으로 바꿔 사용한 뒤에 히스토리를 보시면 제가 사용했던 색상 내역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사용한 노란색을 선택해 다시 사용하기가 편해졌습니다. 다만 아직 베타 버전 버그인지 히스토리에서 선택한 색상이 방금 쓴 색과 미세하게 다르게 선택이 됩니다.
다음은 우리가 그토록 기대했던 애니메이션 기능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 동작에서 설정으로 가시면 애니메이션 어시스트 칸이 있습니다. 활성화시키면 아래에 이렇게 새로운 창이 뜹니다. 지금 보이는 이 작은 네모가 현재 화면입니다. Add Frame 버튼을 눌러주면 네모칸이 하나씩 추가되는데 이게 바로 다음 프레임들입니다. 그 프레임들은 여기 레이어 창에 하나씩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럼 1번 네모칸을 선택해서 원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그 전에 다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 첫 프레임을 그렸고 프레임을 하나 추가하면 전 프레임은 투명도가 생기며 새로 만든 두 번째 프레임이 진하게 나옵니다. 여기 파란색이 현재 프레임의 기준입니다. 몇 개의 프레임을 더 추가해서 동그라미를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그렸습니다. 여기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지금 그린 애니메이션을 손쉽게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프레임들을 드래그로 옮겨보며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설정창을 눌러보시면 앞뒤로 보여지는 흐린 프레임들의 숫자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숫자가 늘어나면 개체가 움직이는 궤적을 파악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초당 프레임이고요. 숫자가 커지면 화면이 빨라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흐리게 보이는 전후 프레임들의 투명도 값을 조절하는 설정입니다. 그리고 이 버튼은 흐린 프레임들이 겹쳤을 때 겹친 부분이 진하게 보이게 되는 설정인데 정확한 건 다음 영상에서 다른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one shot 버튼은 애니메이션 한 번만 재생이고 루프는 애니메이션 무제한 재생입니다. 마지막 핑퐁 버튼은 재생과 되감기의 반복입니다. 그렇게 모든 제작이 완료된 애니메이션은 기존 방법대로 움직이는 GIF 버튼으로 저장하시면 됩니다. 저장창이 예전과는 다르게 전체 화면으로 보이는데요. 큰 화면으로 작업을 확인할 수 있어서 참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조금 아쉽다고 생각하는 건 현재 프레임 기준으로 전 프레임인지 다음 프레임인지 투명하기만 해서 구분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애니메이션 전문 툴처럼 전후 프레임을 색상으로 구분하게 만들어줬다면 더 좋을 텐데 약간 아쉽네요. 그래도 이런 기능 자체가 생긴 것도 너무 감사한 일이고 앞으로도 계속 더 좋아질 거라 믿습니다. 네, 오늘은 프로크리에이트5 베타 버전을 둘러보며 바뀐 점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애니메이션과 CMYK 인쇄 색상 모드에 대한 더 자세한 얘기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광고도 많이 봐주시면 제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니 잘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쭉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